겁먹지 말고 영상을 여러 개를 만들어 봐라. 그리고 일단 업로드해라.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직업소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자업자득의 업득입니다. 제가 드디어 첫 번째 영상을 업로드한 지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요. 일주일 동안 제 채널은 과연 얼마나 성장을 했고 저의 삶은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저처럼 처음 시작하시는 유튜버 분들께 조금이나마 조언을 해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제 삶의 변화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한 1년에서 2년 정도 유튜브를 촬영할 생각으로 일주일 동안 대체 무슨 변화가 있을까, 크게 기대도 안 할 거다 하고 영상을 업로드를 했습니다. 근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매일마다 여자친구나 가족들한테도 집착을 그렇게 안 했는데 과연 조회수가 얼마나 올랐나, 그리고 구독자는 얼마나 늘었을까, 하루에 한 20번씩은 보는 것 같아요.
왜 이러는 걸까요?
방금 이 영상을 찍기 전에도 보고 왔는데 제 채널의 성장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제 채널은 구독자가 55명이 되었습니다. 제 지인 추천이 대략 한 10명 정도에서 15명 정도가 있었고, 모르시는 분들은 한 5명이 늘까? 라는 생각으로 한 20명 정도 기대를 해봤는데 정말 의외적으로 55명이 되었고요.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은 무려 800회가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제 이번 달의 목표는 구독자 100명 만드는 게 목표인데 조금 땡겨도 될 것 같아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건방 떨지 말까요? <laughs> 그리고 제 삶이 어떻게 변화를 했냐면, 우선 가장 아까 말했던 단점은 계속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그런 버릇이 생겼고요. 가장 좋은 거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기도 하는데요. 저는 좀 열심히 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인터뷰, 직업 취재 컨텐츠를 하면서 여러 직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을 만나고 얘기하면서 아직도 저는 열심히 살지 않는구나, 아직도 더 나아갈 길이 많다는 걸 느끼고 좀 자극을 받게 되는 것 같아요. 주말에는 좀 친구들이랑 놀고, 주말에는 뭐 여자친구도 사실 만나고 싶고 이런 생각들을 좀 하는데, 일을 함으로써 여자친구 생기고 싶다 이런 생각도 딱히 들지 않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초보 유튜버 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 지금 이미 유튜브는 레드오션이라 해가지고 많은 유튜버 분들이 들어와 있고, 이 경쟁 속에서 살아남고 버텨야 된다면은 흔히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일단은 겁먹지 말고 영상을 여러 개를 만들어 봐라. 그리고 일단 업로드해라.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영상은 당연히 알고리즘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유튜브에서 알고리즘 첫 번째 영상을 노출을 확실히 많이 시켜준다고 느꼈습니다. 제 첫 번째 영상의 노출 횟수는 대략 500회 정도가 나왔고요. 마지막에 지금 영상 올린 건 시기도 있겠지만 한 100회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첫 번째 올린 영상을 어떤 걸 올려야 될지 정확하게 분석을 하시고 내가 지향하고자 하는 컨텐츠를 바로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알고리즘에서 보면은 내가 얼마나 자주 지속성을 많이 따지게 될 겁니다. 일주일에 최소 영상을 2개를 올려라, 또는 3개를 올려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일로 인해서 바쁘실 수도 있고 지속성이 가능한 컨텐츠를 정하는 것도 있겠지만 여유 있게 5개에서 10개 정도의 영상을 미리 확보해 두시는 게 이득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주에는 영상을 총 4개를 올렸는데요. 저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회사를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기 때문에 한 영상을 만드는데 대략적으로 기획을 하고 촬영을 하고 편집하는데 10시간 정도가 걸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일주일에 많이 올려봤자 3개를 올릴 수 있었는데 미리 확보한 영상들이 있기 때문에 보다 많이 업로드를 할 수 있었고 보다 구독자가 빨리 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시다 그러면 채널명도 신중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시작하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시작하시기 전에 서점 같은 데서 뭐 유튜브 마케팅 또는 뭐 허팝의 이야기 등등 다양한 책들이 있으니까 많이 공부하시고 시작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퀄리티 좋은 걸로 정보를 많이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발로 뛰어다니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는 조금 더 신박하고 흥미로운 직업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업자득이었습니다. 오케이. 아, 힘들다 진짜.